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 교회의 현실을 통계로 보면 백 명의 목회자가 개척을 하여 서른 명이 출석하는 교회로 부흥할 확률이 한 명이라고 합니다. 확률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목회자 혼자서는 교회의 부흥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강남마중물 전문연구원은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형태의 학술원입니다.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에서 리더십 과정을 신설하였습니다. 이 모임은 목사님들이 가지고 계신 영적 자산의 나눔과 연합을 위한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리더십 과정을 이수하시어 같은 비전을 가지고 함께 영적 플랫폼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전문연구원 리더십 과정은 부흥목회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 육 개월 과정은 모세오경으로 보는 모세의 정체성 훈련입니다. 모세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다루어지는 내용입니다. 모세의 나이 팔십 세가 되었을 때 그의 직업은 목축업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 떼를 치더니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목축업은 제국주의와 문화를 선도했던 이집트인들이 보기에 가증히 여기는 직업이었습니다. 가증히 여긴다는 것은 업신 여긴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목회가 업신 여김을 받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봅니다. 모세가 나이 팔십 세에 받아든 성적표는 목축업이라는 무시당하는 직업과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의 가정목회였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모세의 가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의 모습이 나의 현재의 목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랬던 모세가 같은 팔십 세의 나이에 갑자기 장정만 육십만 명이나 되는 목회를 하게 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그리고 모세는 이집트인들로부터 신의 사역을 하는 위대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오경으로 보는 모세의 정체성 훈련은 무시받던 모세에서 위대한 모세로 스무 명 목회에서 장정만 육십만 명의 목회로 전환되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모세오경으로 보는 모세의 정체성 훈련은 목사님들을 위대한 목회자로 세우시고 많은 양들을 돌보는 목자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가르침을 경험하는 놀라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일 단계 신의 성품, 이 단계 모세오경으로 보는 모세의 정체성 훈련, 삼 단계 현실 안주 중독 치유, 사 단계 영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왕의 오늘. 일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의 교재는 총 스무 권의 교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등록은 수시 모집이며 첫 강의 날짜는 삼월 사일입니다. 교육 내용은 녹화하여 유튜브 가입 회원방으로 업데이트될 것입니다. 등록 비용은 오십만 원입니다. 첫 번째 육 개월 과정을 이수하신 목사님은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에서 강사로 섬기실 수 있습니다.
교육 장소는 강남순 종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육 개월은 이 단계인 모세오경으로 보는 모세의 정체성 훈련입니다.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모집 형태가 수시 모집인 것은 순환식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등록 시 날짜가 기재되고 진행과정이 기록되어 관리됩니다. 오프라인 교육 요일은 화, 수, 목 삼 일간 진행됩니다. 시간은 화요일은 오후 두 시, 수목은 오후 네 시입니다. 화, 수, 목 중 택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 수, 목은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교육 후 부흥 집회로 연결되어 저녁 아홉 시까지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식사와 교제의 시간입니다. 매주 열리는 삼 일 연속 부흥 집회는 부흥목회 전문연구원을 수료한 목사님들이 직접 배운 것을 적용해 볼 수 있는 훈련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리더십 과정을 이수하시어 같은 비전을 가지고 부흥의 영적 플랫폼을 함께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리더십 과정에 대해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오승준 학장에게 문의해주세요. 공일공 삼구사이 팔사삼사 한국핸드폰 번호입니다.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 리더십 과정에 신청하실 목사님은 등록비를 입금하신 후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우리은행 일공공이 구오칠일공이 구칠구 오승준 강남마중물 부흥목회 전문연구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정보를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